팬 여러분, 구구도 단통으로 때릴 수 있어야 경마 이길 때 크게 이깁니다. 앞으로 신성과 함께 가봅시다. 화이팅!
최고의 혈통 전문가 박남규만이 볼 수 있는 색다르고 다양한 혈통과 정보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경마 어렵습니다. 하지만 끊을 수 없다면은 저 김태훈이 최대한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.
네, 전국에 계신 실벤 위시, 예, 안녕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신성훈입니다. 자, 오늘은 음, 사월 십오일 일요경마 편성인데요. 음, 뭐 혼전과 우위들한 경주가 극명하게 좀 갈리는 게임이 아닌가 싶은데요. 음, 오늘도 저와 함께 하실 분들 먼저 소개드리겠습니다. 혈통 전문가 박남규 위원, 그리고 기술부 취재기자 김태훈 기자 두 분을 모셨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자, 바로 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오늘은 이제 박 의원께서 어, 이 경주, 칠 경주 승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. 김태훈 기자 사 경주, 구 경주 많은 기대 부탁드리면서, 자, 일 경주부터 보겠습니다. 자, 일 경주는 이제 국산 육군의 천이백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, 음, 이번 경주는 이제 육 번의 선플래시 중심으로 어, 배당 돌아갑니다. 뭐 칠 번의 키네틱이라든지 십일 번의 일일천리가 일단은 뭐 인기만 나와 있는데요. 어, 선플래시는 다시 한번 편성 이점이네요.
그렇죠. 뭐 인정이 되는 마필이죠.
음,
뭐 마음먹으면 상황도 가능하고 안중에 뭐 일 번, 이 번이 있긴 합니다만 어, 넘어갈 가능성도 있고 뭐 따라가도 어, 능력 발휘가 가능하기 때문에 선플레이시는 인정이 되는데, 이 키네틱 같은 경우는 이월 달에 엄청난 바람이 불면서 막판에 날라오긴 했어요. 근데 지난번에 역시 기복을 보이면서 어, 무기력한 모습이기 때문에 바닥권에서 움직이는 마필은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. 따라서 키네틱은 못 믿는 마필이고, 아무래도 일일천리가 외곽 선의권에서 따라붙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편성이라면 뭐 일일천리의 첫입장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
음, 됐습니다. 자, 김태훈 기자.
저도 육 번마 선플래시는 인정을 하는 충마 되겠고요. 인기마 칠 번마 키네틱, 십일 번마 일일천리 중에서는 저도 십일 번마 일일천리가 낫다고 보여집니다. 칠 번마 키네틱은 직전 경주 인기 일 위, 초반에 마필이 앞, 앞에 마필을 쫓아가지 못합니다. 막판 한 발은 있지만 초반에 쫓아가지 못한다는 것은 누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여지고, 복병으로는 안쪽에 위치한 이 번마 산토리니, 요 마필이 그나마 좀 복병의 가치가 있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. 자력보다는 안쪽에서 어영부영 타는데 키네틱은 누치하고 일일천리는 외곽 닥칠하면서 꾸역꾸역 퍼지고 있을 때 안쪽에서 꾸역꾸역 버틸 복병으로서는 이 번마 산토리니 정도가 낫지 않을까. 육 번 놓고 어차피 십일 번, 이 번 중에서 좀 재밌다고 보고 있습니다.
음, 됐습니다.
어, 일단 뭐 편성상 뭐 육 번의 선플래시는 뭐 논외의 전력이 아닌가 싶습니다. 인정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어, 지금 십이 번의 동방의 패자가 지난번 경주에서는 이제 공백을 하고 나와가지고 뭐 그 훈련도 없이 나왔는데 그때를 보시면 안 되고요. 이 십일월 이십삼일 기준으로 보셔야 됩니다. 편의 능력은 그때 기준으로 본다면은 동방의 패자도 한번 숨어있는 복병이 된다. 훈련 강도도 조금은 올라왔기 때문에 육 번을 중심으로 어, 십일 번, 십이 번 그리고 배당은 이 번까지 볼 수 있는 게임이 아닌가 싶고요. 자, 이경주 오늘 처음 소개해드리는 박남규 추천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국산 육군의 천삼백으로 준비된 게임이 되어 있고요. 어, 오 번의 축제 중심으로 배당판은 이제 일 번의 볼포니 매직 쪽에 인기가 많이 모아지고 있는 구도가 되겠는데요. 자, 김태형 기자.
일단 이번 경주는 삼 강 일 도전 경주로 보고 싶습니다. 음. 일 번 볼포니 매직, 삼 번 선번영웅, 오 번마 축제빛, 세마필의 전력이 낮고요. 복병으로는 데뷔전 치르는 육 번마 비세리온. 이 비세리온이라는 마필도 주행검사 때 발주가 늦었습니다. 발주가 늦었지만 막판 한 발 올라오는 스피드는 상당히 인상적이었다. 뭐 이십육 조이기 때문에 현장 분위기 좀 봐야 될 것 같고요. 인기마 일 번, 오 번, 일 번, 삼 번, 오 번, 뭐 삼 번마 선봉영웅과 오 번 축제빛 직전 경주 제가 다 추천했던 마필인데, 일단 저는 영마필보다는 안쪽에 위치한 일 번마 볼포니 매직이 좀 더 낫다 보고 싶습니다. 뭐 최근 열심히 타서 아쉬운 삼 착, 삼 착은 되고 있지만 이번 경주 일 번 게이트, 게이트 이점에 저는 요마필 좀 더 있다고 보기 때문에 일 번이 인기마 중에서는 좀 더 안정적이고 복병은 육 번마 비세리온 정도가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.
음, 알겠습니다. 자, 박남규 추천의 변이죠.
이번 경주는 뭐 인기마의 우열이 좀 드러나는 그런 레이스예요. 어, 다섯 마필인데 일 번, 삼 번, 오 번, 육 번, 구 번 저 다섯 마 앞에 안에서 끝나는 그런 레이스인데 요거는 주력 제가 한 방으로 가겠습니다. 어, 뭐 어설프게 지금 팔리고 있는 인기 마필 제가 전혀 안 보는 마필도 지금 많이 팔리고 있고 하기 때문에 요거는 뭐 현장에서 상태가 좋으면 한두 정도 받쳐가긴 하겠습니다만 정말 짭짤한 배당 주력 한 방으로 가는 추천줘야 되겠습니다.
음, 알겠습니다. 어쨌든 뭐 다섯 마리 중에 딱 두 마리 선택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충분한 메리트는 있겠죠.
예, 예.
박남기윤의 믿고 때리는 승부가 기대해 주시면서. 자, 삼경주, 어, 국산 오군의 천이백으로 준비된 게임이고요. 삼경주는 지금 삼 번의 승리여제 중심으로 배당 돌아갑니다. 일 번의 브라이언, 또 육 번의 보자르, 뭐 이런 쪽에 인기만큼 모아주고 있는데요. 자, 어떻게 봐야 될까요?
이번 경주도 뭐 안통이랑 좀 비슷한데 저는 일 번 브라이언하고 뭐 오피데이가 좀 더 유리하다고 봅니다. 일단 브라이언은 일 번 게이트에서 선행도 가능하고 오피데이 같은 경우는 이제 선행 선의권에 움직이는 그런 마필이죠. 굳이 뭐 선행도 안 가는 되는 마필이기 때문에 뭐 지난번에 좀 아쉽게 음, 삼 착인데 강편에서 그 정도면 뭐 잘 떴다고 봅니다. 따라서 어, 육 번 뭐 보자로도 선두권 공략이 가능한데 어쨌든 앞선에서 레이스를 전개하는 일 번 오 번이 좀 더 낫지 않나. 일단 삼 번 승리 여제는 어, 지난번 편성이 그렇게 강하지 않았다는 점에서는 액면은 그럴싸해 보입니다만 기본 전력은 일 번 오 번보다는 좀 떨어지지 않나 저는 그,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
이 일 번 브라이언은 어, 볼프니 자마답지 않게 게이트들이 굉장히 빨라요.
아, 그렇죠. 예.
어, 또 나름 힘도 차 있는 것 같고요. 자, 김태형 기자.
저는 일단 이번 경주, 음, 우열 자체는 드러난 경주고 일 번 브라이언, 삼 번 승리여제, 오 번 오피데이, 오피데이, 일 번, 삼 번, 오 번 세마필의 전력이 낫다고 보여지고요. 일단 그 중에서 일 번마 브라이언이 게이트가 십 번 게이트에서 일 번 게이트로 왔고 계속해서 상승세 걸음이고 전개 자체도 이점이 있기 때문에 일 번 놓고 삼 번이냐 오 번이냐 현장에서 고르는 경주라 보고 있습니다.
음, 뭐 큰 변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일, 삼, 오. 음, 딱 세 마리 싸움입니다. 자, 사경주 오늘 처음에 맞이하는 또 김태형 기자 추천 경주가 준비되어 있고요. 어, 국산 오군에 천이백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액면상 지금 사 번의 천하제일을 중심으로 뭐 삼 번의 벨리스타라든지 뭐 육 번의 송암스타가 좀 팔리고 있는데, 자, 박남규님께서는요.
이번 경주도 뭐 정말 삼 경주는 좀 비슷한데 그런 느낌이에요. 일단 천하제일은 인정이 돼요. 부담 중량이 사 킬로그램가 늘어나긴 했습니다만 뭐 너무나 편안한 단독 선행이기 때문에 뭐 막을 자가 없다 이렇게 보여지고, 경주거리까지 또 백 미터가 더 줄어든 상황이고, 결국 후차권도 삼 번 벨리스타냐 육 번 송암스타냐 싸움이라고 봅니다. 두 마필 모두 전력 자체는 뭐 비슷한 그런 상황인데 컨디션이 좋아지고 있는 저는 삼 번 벨리스타에 손을 들어주고 싶은 그런 레이스가 되겠습니다.
음, 알겠습니다. 자, 김태형 기자 추천입니다.
일단 이번 주 사경주 약간의 전력상 우열이 드러난 경주 맞습니다. 아주 큰 배당을 노리는 경주는 아니고, 어, 일단 삼 번, 사 번, 육 번 중에서 주력 한 방을 골라야 되고 여기에 복병만 마필을 노릴 텐데, 제가 여기서 충마를 보는 마필은 분명 컨디션 자체가 데뷔 이후 가장 좋아진 마필이 있습니다. 직전 경주 복귀상으로도 답이 나오고 컨디션도 그때 경주보다 확 좋아졌다면은 일단 큰 배당은 아니지만 무조건 노리셔야 되는 마필이고, 복병만 한 마필도 노리는 마필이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딱 두 방으로 주력 한 방과 고배당 한 방으로 승부수를 던져보고 싶은 경주가 되겠습니다.
음, 알겠습니다. 여튼 뭐 이거는 뭐 분산 배팅의 의미는 없습니다. 아, 최대한 압축된 막건으로 어, 주력으로 때리고 들어가는 김태형 기자 추천입니다. 기대해 주시면서. 자, 오경주가 상당히 재밌는 게임인데, 에, 신성훈이의 승부 경기도 미리 공지드리겠습니다. 혼합사군의 천 미터 핸디캡 레이스 되겠는데요. 자, 일단 배당판 분위기는 어, 지난번에 선행경합 음, 매우 좀 아쉬움 남겼던 팔 번의 천년만년 중심으로 배당을 돌아갑니다. 뭐 육 번의 리드 어게인이라든지 오 번의 보온용사가 이렇게 막건인데, 자, 어떻게 될까요?
그다음 이번 경주 특징은 또 선행마가 좀 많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죠. 안쪽부터 이제 바깥쪽까지. 근데 천년만년 같은 경우는 어쩐 데려가야죠. 일단 주행검사 때 서승훈 기사랑 호흡을 맞췄던 그런 상황이고, 데뷔전에서 박현우 기사가 희생했는데, 뭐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뭐 실질적인 데뷔전은 이번 경주가 아닌가 이렇게 보이고, 또 외곽이기 때문에 굳이 뭐 지난번처럼 무리하게 앞선에 갖다 붙이진 않을 거예요. 스무스하게 붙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선전이 기대되고 있고, 전력이 노출이 안 되는 노모 보훈용사라는 마필도 앞으로 혈통적 기대치는 굉장히 높은 마필이에요. 힘도 있고 뭐 장거리까지도 가능한 마필이기 때문에 상당한 발전이 기대되는 보훈용사가 이 편성에서는 충분히 능력 발휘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
음, 알겠습니다.
자, 김태형 기자.
일단 이번 경주는 충마는 없는 경주가 되겠습니다. 믿을만한 마필은 없고, 그리고 또 직전 경주 잘 뛴 마필도 있고 앞으로 더 뛸 마필도 있는데, 저는 이번 경주 그나마 배팅해서 무조건 노리셔야 되는 마필은 오 번마 보훈용사다. 이 마필 주행 검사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처음부터 문세영 기수가 끝까지 밀지도 않으면서 시종 여유를 보였던 마필입니다. 걸음 자체가 인상적으로, 인상적으로 확 나오진 않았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여유를 보였다. 그만큼 이십이 조에서는 기대치를 높이 가지고 있는 마필이다. 뭐 주행 검사 때 걸음 봐서는 이 번마 보훈용사를 배팅해서는 무조건 노려야 되지 않겠냐라고 보고 있습니다.
음, 알겠습니다. 어, 이번 경주도 이 사연마가 하나 있습니다. 어, 지난번부터 어, 배당판에서 이상한 냄새를 좀 풍겼던 그런 마필이고, 어, 경주거리 천 미터, 오히려 뭐 줄어드는 경주거리이기 때문에 이 찬스고, 또 뭐 일단은 뭐, 어, 지금 의외로 지금 선행말들이 많은데, 뭐 당당히 또 그, 어, 경합을 해낼 수 있는 그런 말이기 때문에, 저는 육 번 리더게인이 지난번에 기가 막히게 들어와가지고 지금 팔려고 했는데, 저는 이 마필이 저 유월 팔일 레이스에 저 실망한 마필이기 때문에 저는 이 마필을 능력마라기보다는 기본마 보기 때문에 결코 이 마필 인기를 인정할 생각이 없습니다. 음, 좀 참고하시면서 이번 경주 숨어있는 사연마 한 마리를 노리고 들어가는 신성훈의 승부경주 오경주 많은 기대 부탁드리면서요. 자, 육 경주가 되겠습니다. 국산 사군에 천사백 원에 나와 있는데, 육 경주는 이제 이번에 팍스라이 이, 딱 오십팔 킬로그램을 딱 받는 순간, 야, 이거 자 빼고 한번 가야겠다 했는데, 상대방이 지금 <laughs> 뭐 사 분의 최고사랑 오 분의 좋은데 이게 잡히는 거 보니까 <laughs> 아, 좀 빼기 힘들 것 같은데요.
육십 킬로그램 다뤄도 될 것 같습니다. 음, 편성이 너무 약하고 정말 편안한 선행이에요. 거의 뭐 천사백이기 때문에 더욱더 레이스가 정말 루즈하게 끌어갈 거예요. 아마 주행검사 못지않게 그런 페이스라면 뭐 박사라이가 충분히 버틴다 이렇게 보여지고, 결국 이제 이, 어, 어설픈 인기 마필 안에서 그래도 끝날 텐데 저는 최고사랑이 천사백이라는 경주거리가 좀 불리하다고 봐요. 일단 가능성은 열려있는 마필인데 경주거리가 늘어난 게 불리하기 때문에 저는 오 번마 좋은 데이가 그래도 이 편성이라면 모처럼의 입상 기회가 오지 않았나 보여집니다.
음, 맞습니다. 자, 김태형 기자.
뭐 이번 주 육 경주는 이 번마 팍스라를 축으로 후차권 한 방 고르는 경주. 후차권은 전부 다 기복형 부진마들입니다. 믿을만한 마필이 없는 가운데 그나마 직전 대비 변화를 보일 수 있는 마필이 팔 번마 로맨틱 퀸. 직전 경주 외출을 좀 기대면서 추진 자체도 잘 못했는데 일단 사무엘 기수 어느 정도의 기승수를 보유했는지는 뭐 어제 토요일 그리고 몇 경주를 봐야 되겠지만 직전 대비 변화를 보일 수 있는 유일한 마필인 만큼 팔 번마 로맨틱 퀸이 배팅에서는 메리트가 있지 않겠느냐. 이 번, 팔 번 맞권 정도가 그나마 할만하다고 보고 있습니다.
음, 맞습니다. 확실히 그 좀 사행하는 악벽에 있는 말들에게 좀 그 사물 기술을 많이 태우네요.
외국인 쳐봤으니까 뭐 <laughs> 사행하는 말들이 타면은 기술이 좀 무서워요.
음.
타기도 싫어하고 뭐 사행하다 낙마하고 부상당하면은 말도 못하고 하면은 하니까 가지고 뭐 악병마들 아니면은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는 말들 이제 처음에 태워, 태우는 거, 태워보는 거죠.
음. 뭐 지금 사물 기수로서는 뭐 찬밥 동밥 갈 계지도 아니고 <laughs> 뭐 태워준다면 이제 고맙게 타는
그렇죠. 예.
아니 그렇지 않아요.
생각하겠습니다.
외국에서 보면은 처음에는 어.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냐. 이게 말이냐 뭐냐. <laughs> 그런 말 하다가 이제 잘 버티고 한 일, 입구처럼 이제 좀 인정받으면은 좋은 말 태워주는 거고,
음,
그냥 아니면 못 버티고 그냥 가는 거고.
근데 부산이랑 좀 다른 것 같아요.
어, 부산은 훨씬 낫다고 하더라고요.
어, 부산은 그 기승 기회가 많은데 서울은 유난히 그 기승 기회가 없어요. 그래서 예, 그래서 그 지난번에도 남아공 그 기수도 사실 기수 레벨은 센 기수인데 그걸 못 버티고 가고 할 수밖에 없는 좀 환경 자체가 부산이랑 많이 다른 것 같아요.
좀 특세가 심한가 서울이? 예. 예. 음. 일단 뭐 이번 팍스라인은 좀 빼기 힘들 것 같고요. 음, 뭐 지금 사 번, 오 번, 칠 번, 팔 번인데 오 번 좋은데이하고 뭐 팔 번의 로맨틱 퀸. 개인적으로 이 칠 번의 퀸피코도 십이월 달에 보니까 추입을 보여주니까 이것도 되지 않았나 느낌 드는데 뭐 요 안에서 좀 선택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자, 칠 경주 오늘 두 번째 맞이하는 박남규의 추천 경주가 준비되어 있고요. 혼합 사군의 천이백 레이스가 되겠습니다. 자, 일단 배당판이 사 번의 체이싱 달러즈 중심으로 십 번의 황금빛 세상, 구 번의 절대 군주 쪽에 절대 질주죠. 이렇게 모아지고 있는데, 자, 김태훈 기자.
일단 이번 경주도 축은 없는 경주로 보고 있습니다. 음, 뭐 사 번, 구 번, 십 번이 액면사 좀 나은데 일단 그 중에 저는 사 번마 체이싱 달러즈. 제가 직전 경주 터지면은 무조건 음마필이다. 상태가 계속 좋았고 서성훈 기수라면은 좀 더 끌어낼 수 있다 했는데 뭐 아쉬운 삼 착인데 다시 한번 서성훈 기수 요마필 여력 좀 있습니다. 서성훈 기수가 기수하니까 순발력도 많이 좋아졌고 막 계속해서 컨디션 좋은 편이기 때문에 사 번 놓고 후차권을 골라야 되지 않나 라고 보고 있습니다.
네. 자, 박남규의 추천입니다.
이번 경주도 역시 추마 없는 혼자입니다. 액면적으로 조금 나아 보이는 마필들이 팔릴 수밖에 없는 레이스인데 사실 뭐 최근 이제 혼합 사군에 있는 마필들은 속된 말로 찌꺼기만 남았어요. 다 승근해버리고 뭐 이제 정말 능력이. 근데 문제는 이런 경주에서 그 액면 그대로 가는 건 정말 순진한 배팅이죠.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숨어있는 마필을 노리고 가야 되는데 컨디션의 변화가 왔고 또 이번 경주 정말 편성 약한 편성에서 충분히 한 발 쓸 수 있는 복병마가 한두 있기 때문에 그 마필 중심으로 해서 배당을 노리고 가는 추천을 해야 되겠습니다.
음, 맞습니다. 거의 뭐 능력은 다 바닥에 드러났다.
아, 그렇죠. 예.
아, 그렇게 보셔야 되는데 또 숨어있는 말은 또 있는 것 같아요, 나름.
어, 그럼 당연하죠. 예.
어, 그래서 좀 액면상으로 능력이 노출된 마필을 추후로 갈 수가 이유가 없는 겁니다. 그 나머지 말들 중에서 어, 실전 경험도 그렇고 또 이렇다 하게 또 전력을 다하지 않은 또 가쿠시 형태의 능력을 은폐시킨 말 한 마리를 또 노리고 가는 뭐 박남규의 추천이기 때문에 기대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자, 팔 경주 들어갈게요. 혼합 삼 군에 천팔백으로 준비된 팔 경주는요. 일단은 뭐 오 번의 큐피드 파워 중심으로 배당은 돌아갑니다. 뭐 십 번의 삼정제국, 사 번의 왕대 쪽 인기 모아지고 있는데요. 어떻게 될까요?
이번 경주 역시 능이 오히려 드러난 에이스죠. 결국 오 번마 큐피드 파워를 놓고 후창말 찾는 그런 에이스인데, 이 큐피드 파워라는 마필은 뭐 승운전이고 또 경주 허리가 많이 늘어났는데 경주 허리가 정말 전혀 문제가 안 되는 마필이에요. 거기다 또 단독 선행이라면 뭐 큐피드 파워를 어, 막을 마필은 없다 이렇게 보여지고, 결국은 뭐 사 번 왕대, 팔 번 유지경성, 십 번 삼정제국 요 세 마필 안에서 어, 후차권을 찾아야 되는데, 왕대는 뭐 최병현 기수가 기승했다는 것은 플러스 알파는 있는데 경주 허리가 늘어난 게 좀 불리한 그런 마필이고, 유지경성도 계속 지금 대기를 팔리고 오면서 뭔가 한 발을 못 쓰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저는 삼정제국 역시 첫 도전이죠. 천팔백. 그렇지만 혈통적으로 장거리가 더 유리한 마필이기 때문에 십 번 삼정제국의 입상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더 높지 않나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
음, 알겠습니다. 자, 김태형 기자.
저도 이번 경주는 오 번마 큐비드 파워를 인정을 하는 경주가 되겠고요. 후차권에서는 십 번마 삼정제국이 낫다고 보여집니다. 유마필도 믿을 수는 없지만 사 번 왕대는 호흡비가 좀 안 좋았던 마필인데 최근 많이 호전이 되면서 천사백 도 입상을 했는데 천팔백 거리는 분명 부담이 크고요. 유지경성 역시 최적의 전개를 하면서도 매번 한방 부족. 그래서 십 번마 삼정제국이 힘이 좋기 때문에 좀 낮고, 배당이 나와준다면은 저는 십삼 번마 무비한 주진의 마필. 유마필의 직전 경주 의외로, 어, 전체적으로 좀 걸음 자체가 호전된 모습을 보여줬는데 삼정제국이 천팔백 거리 적응을 못하면서 무너져 준다면은 이 십삼 번마 무비아준 정도가 터뜨릴 수 있는 배당마가 아닐까라고 보고 있습니다.
음, 알겠습니다. 아, 뭐 큰 변수는 바라기 힘든 것 같아요.
어,
어, 큐피드 파워는 뭐 거리가 천팔백입니다만 이게 스트롤이란 마필의 자만데요. 굉장히 장거리 혈통입니다. 그래서 뭐 거리는 별 문제가 안 될 것 같고, 뭐 사 번의 왕대 약간 좀 뻥까 냄새가 나는데요. <laughs> 어, 지난주도 뭐 정평 선수 타다가 이제 문생이 타가지고 인기마로 잡히는데 좀 빠지지 않았겠는데 역시 뭐 못 들어더군요.
네.
<laughs> 어, 어, 아, 예, 하여튼 그, 네.
놀부, 놀부만, 저기 뭐죠? 놀부, 노블 시대인가? 놀부 시대? 음. 덥석 물었다가 죽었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아, 그, 그게 참 그렇더라고요, 이게. 그때니 뭐 십삼 등 그 오 번에 절대 강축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저 유지경성이 오십오 점 오라면 지난번보다는 좀 조건은 좀 좋아졌기 때문에 좀 봐야 되지 않냐 느낌이 있습니다. 좀 참고로 좀 부탁드릴게요. 자, 구경주 김태형 기자 추천 경주입니다. 혼합 이 군에 천칠백 번에 나와 있는데요. 자, 육 군의 이 대군항이라는 뭐 강축이 있습니다. 육 번 중심으로 배당은 들어가고요. 뭐 후자군이 뭐 삼 번의 샌드위치라든지 십 번에 이제 슈퍼 서프가 좀 잡혀 있는데, 자, 박 의원께서는요?
일단 뭐 대군항은 인정을 하고 가고요. 음, 뭐 아직까지 전력이 완벽하게 노출이 안 되었죠. 더 보일 걸음이 여력이 있기 때문에 뭐 대상 경주까지 지금 그 무리 안 하려고 대상 경주 안 나가고 일반 경주 나왔기 때문에 뭐 대군항 인정이 되고, 뭐 샌드위치나 슈퍼서프 사실 뭐 크게 더 보여줄 수 있는 걸음의 여력은 없어요. 따라서 저는 복병은 구번마 클로징이라고 봅니다. 뭐 데뷔 전부터 제, 우리에게 좀 기쁨을 줬던 마필인데 좀 승부에서 좀 헤맸어요. 근데 지난번 경기를 보니까 걸음이 다시 제 컨디션을 완벽하게 찾아가는 그런 모습이고, 이번 경주 또한 뭐 편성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구 번 클로징을 재밌게 보고 있는 마필이 되겠습니다.
맞습니다. 뭐 상태만 회복된다면은 좀 띄워줄 말이 아닌가 싶습니다.
아, 예, 그렇죠. 예.
음, 자, 김태훈 기자 추천이죠?
일단 이번 경주는 대군항을 축으로 후차권을 고른 경주고 저는 딱 한 방 보고 있습니다. 뭐 팔리는 마필들도 지금 직전 대비 컨디션이 좋아졌고 어, 박 의원께서 말씀하신 구번마 클로징도 많이 호전된 그런 걸음이지만 제가 보는 마필은 약간 좋아진 게 아니라 확 좋아진, 확 변화를 보인 마필이 있기 때문에 어, 어차피 대군항 놓고 다 팔립니다. 이 마필도 팔리고 저 마필도 팔리는데 한 방 고르실 거면은 저를 믿고 확실하게 변화된 그 마필을 노린다면은 의외로 좀 괜찮은 배당입니다. 나름 짭짤한 배당이기 때문에 딱 한 방으로 승부수를 던져보, 던져보고 싶은 경주가 되겠습니다.
음, 맞습니다. 어, 육군은 뭐 대군왕은 뭐 뺄 조건 아닌 것 같아요. 예, 육군 놓고 하는 게임 같고요. 육군 놓고 이제 한 방 때린다는데 최근에 이, 이 김태훈 기자가 한 방으로 이제 노리는 말들이 배, 배당판에 바람 많이 불어가지고 <laughs> 이번에도 어, 배당판에 바람이 좀 불면은 아, 또 김태훈이가 추천했나 보다.
바람 좀 불 수도 있어요.
<laughs> 그렇게 생각하셔도 괜찮을까. 뭐 좀 그래도 뭐 그 좀
어차피 육 놓고 쫙 다 팔리기 때문에 이 내용이, 내용이, 내용이 괜찮은데 그것도 바람이 불 수밖에 없어요.
음, 배당 메리트 있을 것 같아요, 이게. 어, 음, 열 배 안쪽이 배당인데 짭짤하다는 얘기죠. 어, 기대해 주시고. 자, 십 경주는 혼합 일 군 이천인데, 이건 좀 우열이 좀 드러나는 것 같아요. 이번에 임, 어, 언비터블, 사 번에 흑기사, 뭐, 팔 번 치프 레드캔. 삼 파전을 봐야겠죠?
삼 파전이죠. 삼 파전인데 저는 뭐 삼 흑기사하고, 어, 팔 번마 치프 레디캔 한 방이지 않나 보여집니다.
음,
뭐 언비터블이나 전력 자체는 좀 비슷해요. 그렇지만 언비터블은 정말 다 왔다고 보여집니다. 어, 다 왔다고 보여지고, 흑기사는 보일 걸음이 여력이 좀 있고, 뭐 치프 레디캔도 항상 데뷔 초부터 다리가 안 좋아하고 출시 간격이 들쑥날쑥합니다만, 뭐 박은영 기수의 호흡이라면 뭐 충분히 지난번에도 언비터블 이만신 이겼는데 뭐 그 이상의 착차도 가능하지 않을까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
이 출, 음, 치프 레드캔은 뭐 십 주, 두 달 만에 나오는데, 이게 정상 출전 주기더라고요.
그렇죠. 예, 예.
<laughs> 쉬우다 나온 게 아닙니다. 이 정상 출전 주기이기 때문에 뭐 전혀 문제가 안 될 것 같아요.
자, 김태훈 기자.
일단 이번 경주는 저도 삼 파전 경주, 이 번 언비터블, 사 번 흑기사, 팔 번 치프레드캔 삼 파전 경주로 보고, 어, 저도 사 번, 팔 번 마권이 훨씬 더 낫다고 봅니다. 자, 이 번마 언비터블은 뭐 항상 좋은 추입력을 보여주지만 오십구라는 부담 중량 조금 신경 쓰이는 면이 없지 않아 있고요. 사 번 흑기사는 삼십칠 조에서 어필링 스타까지 출전을 시키면서 경주를, 경주가 깨지지 않게 라고 한 만큼, 어, 나는 뭐 기대치를 높게 가지고 있고 오십구 도에서 이긴 적이 있기 때문에 나 보이고, 치프레드캔 역시 지난번 늦발을 하고도 외곽 무리를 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들어온 거 보면은 오, 그 사 번, 팔 번 마권이 상당히 유리하지, 유리하지 않냐라고 보고 있습니다.
음, 알겠습니다. 이건 개인 느낌인데 이게 그 복승식 대끼리보다 삼복승 대끼리 배당이 더 적을 것 같아요. <laughs> 이 번, 사 번, 팔 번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번 언비터블이 사 번 흑기사나 팔 번의 치프라이드 둘 중에 한 마리는 이기지 않을까 <laughs> 이런 생각이 들고 있는데, 아, 이거는 뭐 참 우열을 논하기 힘든 막상막하 같아요. 제일 좋은 배당을 해도 사팔 배당이겠죠. 음, 삼 파전입니다. 삼 파전. 자, 마지막 십일 경주 오늘의 가장 재밌는 게임이죠. 난전이 예고되어 있는 게임 신성훈이의 승부로 육십 배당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아, 국산 삼 군의 천사백인데요. 자, 액면 배당은 지금 삼 번의 빅투 중심으로 오 번의 뭐 아라비아 왕자라든지 또는 뭐 구 번의 에, 그 위즈 브라운 중심으로 가고 있는데, 근데 앞선이 굉장할 것 같아요.
그렇죠. 뭐 천사백이기 때문에 선행마다 정말 많은 레이스예요. 그래서 어부지리 추입마에게도 의외로 또 기회가 올 수 있는 그런 레이스인데 뭐 전반적으로 충만 없는 레이스고요. 뭐 완벽한 어부지리는 실은 원더드리머가 김옥성 기수라면 요게 또, 또 만간의 배당을 털 수 있는 부분이 돼 있고, 저는 구 번 위즈 브라운을 좀 강하게 봅니다. 일단 부담 중량도 사 킬로그램가 빠졌죠. 오십일 킬로그램 적절하고, 이 위즈 브라운의 마필은 뭐 승부에서 조금 헤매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뭐 단순한 선행만 아니에요. 어, 따라가도 되는 마필이라는 점에서는 오히려 선행마들이 많기 때문에 따라가는 위즈 브라운이 음. 좀 더 메리트가 있지 않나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
음, 알겠습니다. 자, 김태형 기자.
일단 이번 경주는 상당히 난타전이 예상이 되는 경주입니다. 초반에 선행 싸움이 어떻게 펼쳐지느냐, 그에 따라서 경주 자체가 완전히 뒤바뀔 수 있는 그런 흐름. 뭐 추입마로 본다면 삼 번마 빅투, 육 번마 로얄스텝, 구 번마 위즈브라운, 삼 번, 육 번, 구 번 세마필이 선입형 투심에서는 가장 낫고요. 복병으로는 저는 선행만 마필, 바로 사 번마 헤이주드를 보고 싶습니다. 요 마필 그전까지는 선행을 회피하면서 각지를 변경을 하려고 좀 애를 쓰다가 직전 경주는 포기하고 선행을 나갔습니다. 선행을 나갔지만 막판에 너무나 힘없이 무너졌던 그런 마필인데, 그때 당시 체중이 좀 많이 빠지면서 컨디션 저하가 왔습니다. 만약 현장에서 사 번마 헤이주드의 체중이 좀 쪘다면은 사 번마 헤이주드도 분명 가지고 있는 잠재 능력이 좋기 때문에 이번의 주인공은 사 번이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.
음, 알겠습니다.
어, 이스님 삼 번, 오 번이 그래도 액면상 많이 좀 팔릴 텐데 두 마리가 좀 부정도 좀 증가된 일면이 있고요. 이게 또 어부지리 취입을 노릴 말들이 꽤 있습니다. 뭐 팔 번의 인천의 런닝도 있고요. 또 십일 번의 원더드리머 이런 말도 뭐 한 발 쓰기 때문에 이런 경주가 배당이 터지면요, 이거는 뭐 이십 배, 삼십 배, 오십 배가 아니라 바로 구국으로 터질 수 있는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어, 이번 경주는 절대 뭐 삼 번, 오 번의 대끼리만큼 미리 인정하고 들어갈 수는 절대 없다. 그럴 필요 전혀 없다. 말씀드리면서 신성훈의 무조건 이거는 고배당 승부입니다. 많은 기대와 관심을 부탁드리면서, 자, 저희들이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. 다음 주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